저희가 요즘에 코로나가 갑자기 또 심해지고 있어서 오늘 영상 촬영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진행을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천대학교 체터뷰 한 번 파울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면 실격.
아니요, 한 번 파울하면 바로 실격이요.
Yo, what's up?
Yo, what's up?
아! 자, 오늘은 저와 같이 인천대학교 한번 체터뷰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자기소개 한번 먼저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대학교 체육학부 20학번으로 재학 중인 김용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한서준 학생이 되게 저한테 너무 감사하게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용태 학생과 좀 이따 이제 정시 친구분들까지 한번 만나뵐 텐데, 그럼 우리 용태 학생은 어떻게 입학을 하게 되었죠? 무슨 전형으로?
저는 수시 전형으로 들어왔습니다.
수시가 이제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조금 다들 연기가 돼가지고 올해는 한 11월 달부터 시험을 보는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확실한 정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체터뷰. 지금 인천대학교 보면 1단계에서 결국에 내신으로 5배수를 선발한단 말이죠.
네.
그럼 용태 학생은 도대체 내신 점수가 어떻게 됐길래 5배수 안에 선발이 되었느냐?
인천대 환산 기준으로 해서 3.4등급 나왔습니다.
오, 3.4등급.
네.
지원자 혹은 합격자 중에 본인은 좀 높은 편이었나요? 아니면?
동기들 성적을 잘 몰라서 그런데 어느 정도 높은 축에 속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3.4등급. 오, 그렇습니다. 그래서 3.4등급을 받아서 일단 1단계 5배수에 선발이 되었고, 자, 2단계로 넘어가면 내신이 40%고 실기가 60%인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결국에 이제 그 점수가 그대로 내신으로 연결될 테고, 최저 있나요?
그쵸. 최저는 없습니다.
아, 최저는 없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2단계에서 내신이랑 실기 점수 딱 받으면 끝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면 실기 어떤 종목 보는지 좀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
제자리 멀리뛰기랑 medicine ball 1km 던지는 거랑 100m 이렇게 세 종목 했습니다.
세 종목.
네.
그 송도에서 보나요? 송도.
네. 학교 캠퍼스에서 했습니다.
송도 캠퍼스에서 보고.
네.
자, 그러면 저 좀 궁금한 게 결국에 이제 medicine이랑 100m 제멀이 작년에는 상대평가였나요?
네.
올해는?
올해는 절대평가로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배점표가 안 나왔습니다.
<laughs>
아, 제가 그래서 오늘 좀 배점표를 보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했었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배점표가 나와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우리 용태 학생의 성적을 보고 기준을 좀 삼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체터뷰. 제멀부터 좀 기록 어땠는지.
제멀은 3m 2 나왔습니다.
실기장에서?
네.
미쳤네.
원래 그 실기 이틀 전인가 그때부터 몸살이 있어서 실기 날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멀은 잘 봐서 그래서
원래는 한 몇 정도 뛰었어요?
원래 3m 조금 이제 그쪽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3m 넘기는 거 이제 그쪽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어떻게 실기장 가서 뛰었어요.
와, 제멀 진짜 잘했네.
체터뷰. 그리고 medicine 1km는 한 몇 정도?
18.2m 던졌습니다. 네.
18.2m. Medicine 1km에서 18.2m라는 숫자는 높은 편인가요? 아니면
거의 중상위권?
중상위권?
중상위권에서 상위권 정도?
그럼 한 상위권이면 한 몇 미터 던지면 상위권이에요?
제일 잘 던진 애들이 20m 넘겼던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체터뷰. 자, 그리고 나서 우리 100m 기록 어떻게 됐나요?
아, 12초 79 나왔습니다.
12초 79, 12초 79. 왜 아 이러면서 얘기했죠?
그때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몸살이라서.
이게 100m가 우천시가 될 경우에는 20m 왕복 달리기로 바뀌게 되는데, 그러면 12초 7, jammer 3m 2에 medicine 18.2m, 내신이 3.4.
네. 네.
최초로 합격했나요?
네. 네. 최초 합했습니다.
아, 최초 합.
네.
아, 그러면 우리 지금 용태 학생의 점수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을 때 수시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나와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체터뷰. 본격적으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자리 멀리뛰기 시험 어떻게 보나요? 뭐 이슈가 있나요 혹시? 실기장에서 실기장의 이슈가?
어, 아니요. 그런 건 딱히 없고, 그냥, 원래 처음에 농구장 있는 데서 몸 풀고, 그러고 이제 집합시켜서 이제 체육관으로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몸 못 풀고, 이제 계속 이제 종목 따라다니면서 이제 그렇게 실기 봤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대기하다가 실기 보고.
네. 네.
그럼 jammer는 센서로 보나요?
네. 센서로 측정했습니다.
아, 센서로 보고 탄마 이런 거 아니고?
네.
깔끔하네. 전 개인적으로 탄마 묻히는 거 학교마다 좀 성향이 다를 수 있지만 개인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 <laughs> 네.
체터뷰. Medicine 같은 경우는 그럼 시험 어떻게 실시를 하나요?
이제 체육관이 있으면 가운데 jammer를 보고 양 사이드에서 이제 medicine ball 이렇게 던지는 걸, 네, 그렇게
그럼 medicine 1kg는 공의 뭐 재질이나 특성은 어떤?
가죽공이었는데 굉장히 빵빵해서 잡는 거를 굉장히 잘 잡아야 돼요.
잡는 걸?
네.
왜 잡는 걸 빵빵해서 잘 잡아야 돼요?
잡는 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빵빵해서 학원에서 잡을 땐 그냥 이렇게 쭈그리면서 하면은 됐는데 실기장에서 봤을 땐 굉장히 빵빵해서 좀 잡는 게 좀 어려웠어요.
아, 잡는 게 잘 안 잡혔구나.
네.
본인이 느꼈을 때 상대적으로 공이 빵빵해서 잘 안 잡혔다.
네.
아, 그럴 수 있죠. 공은 막 세거나 그런 느낌이었나요?
네, 쇠공 느낌이었어요.
세공 느낌? 아, 결국에는 좀 꽉 잡아야 우리가 마지막에 채는 과정 속에서 좀 더 스냅을 잘 이용할 수 있는데 그게 조금 본인 생각했을 땐 잘 안 됐다.
네. 네.
가죽공인데도 불구하고.
네.
그렇군요. 좀 이따 정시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잘 잡혔다고 그러면 어떡하죠?
<laughs> 아니, 편집 좀.
체터뷰. 100m. 그래도 막 날씨가 추울 때는 아니에요.
추울 때는 아닌데 좀 학교 100m가 조금 그런 게 이제 스타트 파울을 한 번을 먹으면 바로 실격이고, 그리고 역풍이 되게 심해요. 바닷바람이 되게 심해서 네.
그러네, 그러네. 뭐 이렇게 스파이크 착용하나요?
스파이크 착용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안 되고.
네, 네.
그럼 본인은 신발은 어떤 거 신었어요?
저는 지금 신고 있는 거 신었어요.
아, 배구화 신고 했구나 그냥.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바닥이 엄청나게 미끄럽거나 뭐.
따로 그러진 않는데 스타트 파울을 굉장히 중요시하다 보니까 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안 나오고 그래서 두 명이서 같이 뛰어요.
그럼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뛰고? 두 명이서.
네.
그리고 뭐 출발음이나 그런 거 어떻게 시작되나요?
교수님이 처음에 준비하면은 처음에 스타트 지점에서 한 3, 4m 정도 떨어져 있다가 준비하면은 들어가서 스타팅 자세 잡고 출발하면서 신호음 이렇게 울리시는데 그때 출발하면 돼요.
어? 어? 아, 신호음이 울려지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신호음이 울림을 듣기 전에 바로 출발하게 되면 이제 파울로 되는 것이고,
네. 그러면 이제 실격으로. 네.
아, 실격으로 되는 거고.
네.
그래서 한 번 파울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면 실격?
아니요. 한 번 파울하면 바로 실격이에요.
아, 그랬어요?
네.
한 번 파울하면 바로 실격이라고요?
네.
와, 스타팅 파울은 절대로 하면 안 되네요.
네.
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약간 까지더라도, 점수가 까지더라도 파울 안 한다라는 거에 포인트를 잡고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고, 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체터뷰. 결국엔 수시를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신 점수와 실기 점수 그리고 실기장의 상황까지 우리 용태 학생에게 물어볼 수 있었는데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조금 궁금한 건 결국에 medicine이랑 제멀 정시에서도 본단 말이죠.
네.
혹시 그러면 용태 학생은 그 정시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medicine이랑 제멀 좀 같은 장소에서 시험 보는 거라고 들었나요?
학교 체육관에서 보는 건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똑같기 때문에, 자, 그럼 지금부터는 한번 제가 정시파 친구들까지 모아가지고 싸그리 모아가지고 인천대 체육학부 네 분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체터뷰 이번엔 정시편까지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